하리라. 통일되는 날, 해방되는 날, 희망찬 내일 위해 싸우며 우리 맞서.
차마 안녕하시자는 말은 못하겠습니다. 비상계엄 천구백팔십 년 오월 수많은 광주 시민의 목숨과 꽃같은 소년 동호의 꿈을 앗아간 그 학살의 선전포고, 이제 그저 역사의 한 페이지가 된 줄 알았건만 광주로부터 무려 사십사 년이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너무도 평온했던 밤을 깨우고 우리에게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한강 작가님의 소년이 온다처럼 현재 진행형으로 다가왔습니다. 여기 모이신 모든 청춘들 미안합니다. 우리 세대의 피땀으로 민주주의를 이루었다고, 너희들은 그것을 즐기기만 했다고, 고마움을 모른다고 허황된 라떼 의식을 가졌던 이 꼰대가 정말 미안합니다. 박근혜를 탄핵했던 촛불의 명령을 하나도 수행하지 못하고 오히려 학살자를 키워 이 비극을 초래하여 그대들을 이 추운 거리로 내몰게 한 이 오팔육, 육팔육이 정말 미안합니다.
오늘 윤석열 대통령의 긴급 성명 발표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학생으로서 참을 수가 없어 두 시부터 국회를 지키며 이 자리에 섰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와 헌정질서를 지키려고 하셨다고요? 어떻게 내란이 될 수 있냐니요. 어떻게 야당을 반국가 세력이라고 칭하고 국민들 앞에서 그러한 말들을 입 밖으로 내뱉을 수가 있습니까? 광란의 칼춤은 지금 당신이 치르고 있는 짓 아닙니까?
당신은 대한민국의 경제와 이미지를 완전히 실추, 실추시켰습니다. 국민만 바라보고 민주주의에 맞서 싸우시겠다는 분이 비상계엄 선포로 국민의 트라우마를 건드려 한 가정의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아들, 딸들을 이 작은 핫팩을 들고 이 추운 국회 앞 아스팔트로 발걸음을 이끌었습니다. 윤석열 씨는 아직도 이러한 국민들을 자유민주주의, 헌정질서를 파괴하는 괴물로 생각하십니까? 당신이 그렇게 존경하신다는 국민들이 바라는 건 당신이 대통령직에서 물러나는 것, 그리고 국민의 목소리를 귀를 닫는 국민의 힘이 아닌 국민의 짐을 해체해야 하는 것, 그것뿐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정신병자 윤석열을 탄핵하라! 제발 다음 세대들을 생각해서라도 지금 그 자리에서 물러나와 주십시오. 감사합니다.